그대들이여, 몸이 다쳤다고 했어. 그대의 마음까지 다친 것은 아니니라. 몸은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잎과 같아. 때로는 상하고 때로는 회복하나 그대의 참된 마음은 흐려지지 않고 빛나고 있느니라. 몸의 아픔을 바라보다. 몸의 상처는 그대가 살아있음을 알려주는 징표다. 피와 뼈가 아프다 하여도 그 속에는 여전히 생명이 꿈틀대고 있느니라. 그대들이여, 아픔을 두려워하지 말라. 고통은 그대를 해치려는 것이 아니요, 그대에게 지금 잠시 멈추어야 할 때임을 알리는 메아리와 같으니라. 몸이 신호를 보낼 때 그대는 멈추고 쉬며 돌보아야 하느니라. 집착을 내려놓는 지혜. 그대들이여, 다친 몸을 탓하지 말라. 예전처럼 뛰지 못한다고 해서 그대의 가치는 줄어드는 것이 아니니라. 집착은 불덩이와 같아. 쥐고 있을수록 그대를 태우느니라. 과거의 몸, 과거의 힘에 집착하지 말라. 지금 이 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 이 순간의 몸이 곧 그대의 길이며 이 몸을 사랑하는 것이 곧 깨달음에 이르는 첫걸음이니라. 자비로 자신을 품다. 그대들이여, 다친 몸을 연민으로 대하라. 쓰라린 곳에 손을 얹고 괜찮다, 나는 너를 이해한다. 이렇게 속삭여 주어라. 스스로에게 향한 따뜻한 말 한마디가 깊은 상처를 누그러뜨리며 내면의 고요를 되찾게 하느니라. 그대가 자신을 사랑할 때 다른 이의 고통도 함께 껴안을 수 있다. 이것이 자비의 길이니라. 고통을 넘어서는 그대들이여, 아픔은 영원하지 않다. 상처는 낫고 고통은 흘러간다. 바위에 부딪힌 물줄기마저 결국은 다시 흘러가듯 그대의 아픔도 언젠가 사라지리라. 그대의 마음이 집착을 놓을 때 고통은 사라지고 평안은 자리 잡는다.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도 한 걸음을 내딛는 힘이니라. 그러므로 그대의 상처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 속에서 자라는 힘을 바라보아라. 숨을 깊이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어라. 그대의 몸은 다쳤으나 그대의 마음은 본래 청정하니 그 빛은 결코 사라지지 않느니라. 그대들이여, 기억하라. 상처는 그대를 무너뜨리지 않는다. 오히려 그대를 더 자비롭고 더 깊은 지혜로 이끌어가느니라. 내가 이제 게송을 전하노라. 쓰라림도 머물다 가고 어둠도 머물다 사라지리라. 그대 마음속 샘물은 마르지 않고 그대의 길은 결국 빛으로 나아가리라. 그대들이여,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지친 몸을 쉬게 하며 평화의 길을 걸어가라.